오늘은 음, 간단하게 바리스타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바리스타를 굉장히 이렇게 거품이 많은 것처럼 음, 내지는 보여주는 모습 때문에 되게 있어 보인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이면에 우리가 지금 계속 설거지를 많이 하고 손에 물, 뭐지, 습진이 많이 있는 직업이거든. 바리스타를 말했을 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커피 공부하는 친구들이 좀 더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커피숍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프라이드를 좀 가졌으면 좋겠어.
는 바리스타가 제 예전 기억으로는 바리스타는 뭐 품위 있고 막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 좀 잊혀진 느낌이 좀 있어요.
음,
그 옛날 바리스타의 그 와인 그 하시는 소믈리에처럼 그런 이렇게 고- 약간 귀품 있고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 막 없어졌거든요.
음, 그렇지. 음.
약간.
어, 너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아르바이트생들이 이렇게 자리를 차지하는 경우가 부지기수고, 그 친구들이 이제 솔직히 어, 무시하는 말은 아니지만 완전 다른 느낌의 커피를 만들어낸단 말이야.
음.
같은 커피, 같은 공간에서 사람이 내리는 게 완전 다른데, 이걸 공부한 사람, 많이 먹어보고 공부한 사람들 내린 커피랑 안 내린 커피, 이게 공부하지 않고 내려버리는 커피는 완전 달라. 이게 전문가만 느낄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사실은 훈련을 통해서 충분히 우리들도 맛있는 커피를 먹을 수 있어. 맛있다고 하는 건 내 기준이겠지만, 훈련이 되면, 이게 훈련이라고 많이 먹어보면 깨우치게 돼 있어. 우리가 원래 처음부터 파스타를 맛있게 먹었던 건 아니잖아. 이 집은 맛있고 이 집은 맛없다는 기준이 생기잖아. 비교해보지 않고 그냥 매번 가는 매장만 가서 먹으면 맛이 있을 수 없어. 근데 사실은 아까 말했던 것 중에 난 바리스타 핵심을 좀 얘기하고 싶은 게, 우리는 서비스란 말이야. 그래서 복장은 당연히 단정하게 갖춰야겠지만 안 된다고 하면 얼굴이라도 충분히 웃어줘야 되고, 분명히 친절해야 돼, 상대방에게. 그러니까 손님이 우리 돈을 지불하는 고객님이 분명히 대우를 받아야 되거든. 근데 그걸 안 하려고 하는 바리스타 되게 많아.
음.
어. 나는 커피만 만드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 근데 정작 본인 실력은 그 바닥을 치고 있는 상태거든. 그런 걸 좀 계속 고쳐 나갔으면 좋겠어, 나는 바리스타들이.
그러면은 반대로 그 사람들의 취향이라든가 아니면 그 사람들이 뭔가를 음미하는 방법, 음, 어떤 식으로 알려줄 수, 알려줄 수 있을까요? 그런 부분들은.
여기서 분명히 커피랑 손님과의 매개체는 바리스타거든. 여기서 바리스타가, 바리스타들이 말을 해줘야 돼. 내지는 아메리카노를 먹는다 그러면 진하게 드세요, 연하게 드세요 라고 반드시 물어봐줘야 되는 게 맞거든.
음,
근데 그런 걸 안 하면 안 되거든. 근데 하는 매장이 있어.
음,
스타벅스나 이런 데는 구체적으로 좀 몇 가지 세세, 세부적인 사항을 나눠놓고 물어보는 건데, 우리는 프랜차이즈보다 좀 더 가깝고 단골 손님들 내지는 거의 다 단골 손님이니까 그 니즈를 이미 파악했어. 아메리카노를 드시는 분이 에스프레소를 한 잔 그냥 떠, 추가로 나가는 경우가 있고, 뭐 그런, 그런 니즈를 충분히 바리스타가 파악해줘야 돼.
음,
안 그러면, 음, 어, 제대로 된 커피가 제공이 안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 생각에.
뭐 이제 매장에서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메리카노를 주문하고 뭘 하잖아요. 그럴 때 자기는 진한 맛인지 뭘 좋아하는지 모르는 사람도 있고 아, 설명을 해주시나요? 아니면은?
일단은 우리 매장에는 정, 커피가 두 가지 종류로 준비가 돼 있고, 어, 신맛하고 쓴맛이 있다고 하는데 그냥, 그냥 단순히 신맛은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잖아. 어떻게 식초의 신맛일 수도 있고, 음, 레몬의 신맛일 수도 있고, 신맛이라고 얘기하면 일단 무조건 되게 강산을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과일의 산미가 느껴진다, 그리고 향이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 쓴맛은 우리 그냥 한약 같은 느낌이 아니고 탄 느낌의 커피가 아니고 초콜릿, 음, 다크 초콜릿 같이 부드럽습니다.
음, 음, 그쵸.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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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지는 누룽지처럼 구수해요 라고 설명해드리면 손님들이 선택하는 범위가 좀 쭉 쫄, 음.
음, 훨씬 좋은 거죠. 우리나라의 커피숍은 내가 여기 여기서 뭔가를 그냥 뭐 해야 되고 뭐 다 수다를 나눠야 되고 막 그렇게 돼 있는데 커피 맛을 즐긴다라기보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사람들을 만나는 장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다른 외국 같은 경우 바리스타가 굉장히 잘 돼 있는 나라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오히려 없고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커피 맛을 즐기고 가는 스타일이 좀 많거든요.
그렇지, 사랑방 개념이지.
그런 인식 전환 같은 경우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면 좀 좋을까요? 바리스타가 해야 될 그런 사람들의 인식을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시작점?
아, 이건 진짜 정말 무수히 많이 시도했지만 아직도 나를 매, 내, 나를 매개로, 내가 바리스타니까 나를 매개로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신맛을 다 잘 먹는 건 아니란 말이야. 이거 어찌, 어찌됐건 정확히 기호식품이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쓴맛을 먹던 친구들이 신맛을 변하는데 계속 계속 이렇게 맛을 보여주는 수밖에 없어. 어, 우리 같은 경우는 핸드드립 우리가 먹으려고 내리겠지만, 어, 가령 손님들이 좀 앉아 계시면 미리 좀 제공을 해주면서 이, 이번에 새로 나온 커피라고 홍보를 하거든.
음,
홍보라기보다는 이제 아무튼 제공을 해드리는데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알려나가야 된다고 생각해.
음,
간혹 여기서 카라멜 마키아토나 카페 모카 먹던 분들이 지금은 아이스 드립 커피나 따뜻한 드립 커피를 먹거든. 오늘의 커피, 뭐 브루, 브루잉 커피를 많이 먹는데 그것만 바뀐 걸 봐서 나는 우리 가게 손님들이 백이라고 생각했을 때 칠십 퍼센트 정도는 거의 다 커피를 먹거든. 원래는 그걸 안 먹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계속 홍보하면서 이거를 맛보게 해주는 수밖에 없어.
음. 이게 커피를 판매하는 목적보다는 커피를 알리는 목적이 더 강하다.
음. 음, 음, 음. 그래야 나중에 판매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음, 음. 근데 그게 어쩌면 바리스타의 가장 근본적인 그 약간 역할일 수도 있겠네요.
어, 그, 그렇지.
네.
가장, 음, 어, 중요한 부분 중에 한 개지.
커피를 다른 사람한테 알리고. 네. 음. 또 다른 것들은 뭐가 있어요? 그 알리는 거 말고도 바리스타가 해야 될 부분.
일단, 아까 말했던 것처럼 본인이 만든 음료가 어떤 맛인지는 다 알고 있어야 돼.
음, 기본적으로.
음, 이게 메뉴가 많다고 해서 다 못 먹는 건 아니거든. 하루에 한 개씩 정해놓고 먹으면 충분히 먹을 수 있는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으면 십 번까지 단 한 명도 먹질 않아.
음,
맨 바쁘니까. 바쁘다 하고 핑계를 댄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 만들어 놓고 손님이 이렇게 한두 시간 정도 앉아서 먹을 때까지 본인도 같이 먹어줘야 돼. 절대 안 먹거든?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말 거란 말이지. 그런 것들이 고쳐져야 된다고 생각해. 이거 반드시 고쳐야 되지, 안 그러면 본인들의 실력이 향상되지도 않고, 내지는 다른 매장에 갔을 때 전혀 그냥 쓸모없는 사람이 돼. 그리고 우리 유통기한이 굉장히 짧아. 근데 바리스타 나는 솔직히 이 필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필드라고 생각해. 손님들이랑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고 재밌고 내 메뉴가 나갔을 때 막 반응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 매장이 가장 필드인데, 이 필드에서 벗어나면 좀 은퇴 느낌이 나거든. 사실은 여기서 일은 힘들어도 여기서 딱 벗어나 버리면, 내지는 교육만 하고 있으면 되게 아, 좀 바에서 좀 일하고 싶은데, 내지는 로스팅만 하고 있으면 바에서 좀 일을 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계속 들게 만드는 고-, 공간이거든. 그런데 어, 지금 커피숍을 보면 다 젊은 친구들, 응, 응.
그쵸, 그쵸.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미의 척도는 아니겠지만 그거 보면서 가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 있잖아. 그래서 좀 아쉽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 그러기 위해선 자기들 실력이 좀 있어줘야 누가 누- 어디 매장을 가서도 불릴 수 있거든. 아, 너 실력 있으니까 좀 와서 일을 좀 해줄래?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 안 돼. 근데 여기서 실력이라는 건 본인이 만드는 커피가 무슨 맛인지 알고 있냐 없냐야. 그리고 맛있게 만들 수 있냐 없냐. 그 차이가 좀 굉장히 크지.